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뭐 날씨가 낮에 상당히 조금 화창하네요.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그죠? 아직 십이월 달 아니니까 완전히 겨울은 아직 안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오늘 수원할 건데 저번 시간엔 선생님이 뭐 했냐면 여러 가지 수열의 합에서 그 기본 이론만 살펴봤습니다. 물론 나올 수 있는 필수 예제는 살펴봤지만 그걸 바탕으로 이번에는 꼭 나올 수밖에 없는 문제들을 몇 가지 살펴보고 시간을 보고 문제풀이를 다음 시간 넘기든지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교재 필수 십 번 일 번을 보겠습니다. 분수꼴이 나와 있는 꼴입니다. 자, 일 번은 삼의 제곱분의 일, 오의 제곱분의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칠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런 걸 했을 때 첫 장부터 n까지 합을 구해라. 그러면 이게 에이 원이고 이게 에이 투고 이게 에이 쓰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 들어갈, 여기 들어갈, 어, 에이엔을 찾아라는 거죠. 보겠습니다. 삼, 오, 칠. 자, 삼, 오, 칠. 우리가 많이 봤듯이 공차가 인 등차수열이죠. 그럼 일반항은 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엔 더하기 일입니다. 그럼 여기 들어갈 건 이 엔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게 우리가 원하는 에이엔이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얘를 깔끔하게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전개해보면 사 엔 제곱 더하기 사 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얘를 놔두는 게 아니라 우리 분모수 쓰기 위해서 사 엔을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가장 깔끔합니다. 이게 에이엔입니다. 에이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일부터 첫 장부터 n까지 합을 구해라니까 우리는 뭡니까? 얘를 이렇게 푸는 거죠. 시그마를 고쳐서 케이는 일부터 n까지 합 구해라. 사 케이에 k 더하기 일을 구해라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 배웠듯이 사가 앞에 나갈 수 있고요. 그럼 사가 나간다고 치면 k랑 k 더하기 일이 있는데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일이죠. 그러니까 k분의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일분의 일 될 겁니다. 그럼 적어보면 사분의 일 적은 다음에 일 넣으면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넣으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삼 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맞죠? 그래서 n까지 간다면 n까지 간다면 n분의 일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없으면 얘만 살아있기 때문에 통분하면 n 더하기 일 통분하면 일이니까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여기 사분의 일이 있으니까 이거 날아갑니다. 답은 뭡니까? 사의 n 더하기 일분의 일이라는 아주 깔끔한 이런 식이 나오면 답인 거죠. 아시겠죠? 그럼 이 번 볼까요? 이 번. 자, 이 번. 풀이가 좀 길기 때문에 한 챕터씩 넘어가겠죠. 그죠? 이 번 보면 첫 장이 일 곱하기 삼분의 일, 둘째 장이 이 곱하기 사분의 일, 셋째 장이 삼 곱하기 오분의 일입니다. 아시겠죠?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그러면 n번째 항은 n에 이씩 차이 나죠. 삼, 사, 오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씩 차이 나니까 n 더하기 이분의 일 풀면 됩니다. 이게 에이엔입니다. 그럼 우리는 시그마가 뭐냐면 n까지 합을 구하려면 시그마 k 일부터 n까지의 k의 k 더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자, 해볼게요. 부분분수. 이것을 빼면 이죠, 이. 이는 앞에 나갈 수 있으니까 상수 처리해서 k는 일부터 n까지의 k분의 일 빼기 k 더하기 이분의 일. 자, 이가 차이 나면 바로 앞뒤에 없어지는 건 아닐 겁니다. 조금 복잡하니까 잘 조심해서 해보세요. 이분의 일 적고요. 일 적으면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적으면요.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자, 보세요. 이 차이니까 한 칸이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몇 개 더 적어볼게요, 선생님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적고요. 조금 이게 계산 과정이 규칙성 어렵다는 학생들은 쭉 가가지고 일단 마지막을 적어볼게요, 여러분들. 마지막 n입니다. 여기에 n분의 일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일 적고요. 이는 두 개 차이 나는 것들은 차이가 두 개 나면 보통 삼 차이 나는 건 잘 안 나거든요. 앞에도 적어봅니다. n보다 일 작다면 뭡니까? n 마이너스 일분의 일일 거고요. n 더하기 이보다 일 작으면 n 더하기 일분의 일. 여전히 이 두 개는 이 차이가 나죠. 이렇게 적으면 여러분 좀 편리합니다. 일분의 일은 없어지지 않잖아요. 삼분의 일이 두 칸 뒤에, 마이너스가 두 칸 뒤에 이렇게 없어졌고, 지금 남아있는 이는 안 없어집니다. 그럼 여기 나올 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럼 앞에 두 개가 남아있다면 뒤에 거도 마찬가지죠. 뒤에 거는 앞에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이 뒤에 거 마이너스 남듯이 뒤에 거 두 개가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의심되면 한 개 더 적어볼까요? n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n 분의 일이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 얘는 이렇게 또 보세요. 이렇게 없어지기 때문에 이 앞에 또 없어질 거거든요. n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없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남습니다. 그럼 결론만 말하면 붉게 색칠한 이것만 남기 때문에 정리해보면 이분의 일에 맞죠? 양수는 일분의 일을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죠. 음수는 얘만 남는 거죠. 그래서 얘를 통분해서까지 다 계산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그죠, 여러분들? 얘 통분을 다 해야 돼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통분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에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다 치면 얘는 이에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고요. 더하기, 더하기 이가 있으니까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이고요. 물론, 물론 여러분들 이분의 삼을 해도 됩니다. 이분의 삼 좀 편할까? 아, 그냥 별 차이 없는데 그냥 이분의 삼을 해볼게요. 조금 차이 나는 것도 쌤 찝찝하죠. 아, 조금 차이 나는 것도 계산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선생님이. 그러면 이게 이분의 삼입니다.
이분의 삼이고요. 얘를 먼저 해볼게요. 마이너스라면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이입니다. 마이너스 묶었죠? 마이너스 묶었기 때문에 그러면 n 더하기 이. 마이너스 빼낸 겁니다. 여기는 플러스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나갔기 때문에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좀 편한다면 이게, 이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볼게요. 어, 앞에 이분의 일이 있고요. 정리하면 이분의 일이 있고 깔끔하게 해볼게요. 이분의 삼에 마이너스 n 더하기 일에 n, 이게 조금 더 깔끔할 거니까 이엔 더하기 삼이죠. 그래서 얘랑 통분해 보면요. 이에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를 통분했습니다. 물론 여기 이분의 일이 있고요. 그죠? 그러면 삼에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사엔 빼기 육을 계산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맞습니까? 요게 답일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끝까지 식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얘 볼게요. 삼 엔 제곱 삼 엔 곱하기 삼 구 엔 플러스 이 곱하기 삼 육 빼기 사 엔 빼기 육. 그러면요. 삼 엔 제곱 더하기 오 엔. 그쵸? n을 묶을 수 있죠. n 묶으면 삼 엔 더하기 오. 밑에는 이 곱하기 이니까 사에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이. 실컷 다 풀어놓고 결과가 안 나온 학생들도 꽤 많았습니다. 아, 계산 과정이 조금은 여러분들 쉽지는 않다. 그러니까 너무 쉬운 계산은 아니다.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요. 너무 쉬운 계산 아닙니다. 자, 오른쪽 보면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의 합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필수의 십일 번 보죠. 필수의 십일 번 보면 첫 장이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 둘 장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세 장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럼 n항을 구할게요. 첫 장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n번째 항은 루트 n 더하기 루트 n 더하기 일분의 일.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인데 선생님 그때 말했죠. 유리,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는 큰 수가 더하기 자리 받게 되니까 앞에 와도 상관없다. 이게 또 하나의 힌트죠. 그럼 얘는 유리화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루트 k 더하기 일 플러스 루트 k에 뭘 곱해줍니까? 루트 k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k를 곱해주고 분자도 루트 k 더하기 일 빼기 루트 k를 하면 분모는 루트 날아가니까 k 더하기 일 마이너스 k니까 자연수 일만 나오니까 생략하고요. 위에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일 넣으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이 넣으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삼 넣으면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이렇게.
루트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아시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마지막 문제를 한번 시간상 풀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뭐냐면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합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수열 에이엔이 이렇게 줬습니다. 첫 장 일이고 첫 장이 일이랍니다. 공차가 이, 그러니까 등차수를 준 거죠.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숫자를 줬습니다. 십이. 어, 숫자 실수를 구해라는 거죠. 루트 에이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에이케이분의 일을 구해라. 그럼 구해볼게요. 이거 첫 장 일 더하기 공차 엔 마이너스 이, 이게 n이거든요. 그러면 이엔 마이너스 일이 n입니다. 이엔 마이너스 일. 그러면 k 대신에 맞죠? 에이케이 더하기 일은 n 대신에 k 더하기 일 넣으면 되니까 이거고요. 그럼 이거는 이케이 더하기 일이죠. 그리고 에이케이는 그대로 똑같이 이케이 마이너스 일 됩니다. 여러분 이해됩니까? 그럼 결국 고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이까지의 루트 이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합니까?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 그럼 유리화를 한다고 어, 여기 넘겨볼게요. 선생님. 여기서 k는 일부터 십이까지의 밑에 더하기니까 루트 이케이 더하기 일 플러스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똑같이 플러스 대신에 마이너스 곱해주겠죠. 그죠? 이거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던 거기 때문에 유리화가 안 된다? 그럼 이 문제를 저, 접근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밑에는 이케이 더하기 일 빼기 이케이 마이너스니까 일 빼기 이니까 이가 나오면서 이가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분자에 있는 것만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한 끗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끝낼 수 있는가는 규칙성 여러분들이 꼭 찾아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n이 아니고 십이까지 줬기 때문에 숫자가 나올 거예요. 여기 넘겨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 넣습니다. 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삼, 일 넣습니다. 빼기 루트 일. 이 넣습니다. 루트 오 빼기 루트 삼. 아, 바로 보이죠? 몇 개 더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삼을 넣으면요. 삼을 넣으면 루트 칠 빼기 루트 오 해서 우리가 n까지 가겠다. n까지. n 넣으면 루트 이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고요. 여기 전체에 전체 뭡니까? 예, 여기에 이분의 일이 있는 거니까 이분의 일을 놓치면 안 되고요. 해볼게요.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쓰면 이 마이너스와 이 플러스 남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이불로 이렇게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왜? n까지 가도 할 수 있다. 선생님은 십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n 대신 십이를 넣으면요. 이십사 더하기 일, 루트 이십오. 루트 이십오는 오니까 오 마이너스 일. 여기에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사. 답은 이가 돼서 깔끔하게, 아주 깔끔한 식이 나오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식은 복잡했지만 충분히 여러분 할 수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로그를 포함한 수열의 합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멱급수를 배웠지 않습니까? 멱급수 푸는 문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시간이 허락하면 확인 체크 멱급수까지 한번 건드려 볼 수도 있고요. 예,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